안녕하세요. 망한영화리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개봉일을 잡아두었으나 갑자기 선거기간이 겹쳐 정치적 논란을 피하기 위해 재촬영과 재편집을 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이 영화의 원 제목은 이번이 기회다 였는데요. 제목부터 특정 후보를 지지한다는 논란을 피해 요번이 기회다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럼 영화 요번이 기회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좀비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는 대한민국.
아, 이게 다 무슨 일이야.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보는 오늘의 주인공 승원.
이제 빨리 가자. 저쪽에 없는 것 같으니까 내가 신호 주면 따라와.
형, 나 무서워.
사실 주인공의 이름은 강준석이었으나 특정 후보와 이름이 같아 급하게 변경하였습니다. 전면 재촬영은 무리가 있어 후시 녹음을 이용하여
정신 차려, 승원! 어리광 부릴 때 아니야.
논란을 피해갑니다.
알았어.
하지만 그때 좀비가 나타나고
어! 도와줘! 도와줘!
빈집으로 몸을 숨깁니다.
아니, 다친 데는 없지.
응. 형, 근데 엄마한테는 아직 연락 없지?
형제는 연락 두절된 엄마를 찾고 있었습니다.
우리 경찰에 신고라도 해볼까?
됐어. 전화도 안 터지잖아.
형, 핸드폰 터진다.
그렇게 경찰에 신고를 하려는데 선거철에 숫자만큼 예민한 게 없습니다. 결국 공평하게 숫자를 배분합니다.
안 받아.
씨, 우리 어떡하냐.
좌절에 빠지는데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좀비가 나타납니다. 또다시 피신할 곳을 찾아보지만
이십 대문 잠겼어. 씨, 어떡해.
더 이상 피할 곳이 없습니다. 바로 그때 다행히 위기에서 벗어난 두 사람.
괜찮으세요?
그들을 도운 것은 민호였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너 괜찮아. 승원.
어, 형.
저희 집 안전하니까 일단 여기 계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실 것 좀 드릴게요.
그렇게 한시름 놓던 바로 그때 집안에 좀비가 있었습니다.
죽이자.
안 돼! 내 와이프야. 건드리지 마.
사실 민호는 좀비가 된 아내를 집안에서 돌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좀비가 입은 옷 색깔 때문에 없던 장면이 추가됩니다. 재촬영분입니다.
안 돼! 저분은 내 엄마야. 건드리지 마.
제 재촬영도 잊지 않습니다.
안 돼! 쟤는 내 친구야. 건드리지 마.
이게 다 뭐예요? 여긴 안전하면서요.
어차피 다 묶여있고 방문도 열쯤 올라서 문 닫아놓으면 괜찮아.
형, 여기 무서워. 우리 나가자.
고민에 빠진 형.
아야, 여기 있는 게 안전해. 이 사람 말대로 다 묶여있긴 하잖아.
어떻게 좀비랑 같이 있어? 형 안 나가면 나 혼자라도 나갈 거야.
바로 그때
승원.
안타깝게도 동생이 물려버리고, 하지만 지나치게 좌측만 무는 거 아니냐는 논란을 의식하여 우측도 물려줍니다. 과연 형제는 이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영화 요번이 기회다였습니다. 이 영화는 원래 팔십일 분짜리 영화였으나 재촬영 장면과 재재촬영 장면 때문에 어벤져스 엔드게임보다 긴 백구십이 분의 러닝타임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개봉 후 좀비가 흘리는 피해 색깔이 정치색을 의미하는 거 아니냐는 논란에 흑백 영화로 재개봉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상 망한영화 리뷰였습니다.